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는 때이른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어제보다 기온이 높아지면서 오늘은 대전의 낮 기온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특히 내일은 대전이 삼십 도까지 치솟으면서 올 들어 가장 덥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충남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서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작은 불씨 관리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체로 맑겠고요. 아침까지 세종 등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에는 쌀쌀하겠습니다. 천안 육 도, 세종 칠 도, 대전 팔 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천안 이십육 도, 대전 이십칠 도, 아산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이십삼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파도는 잔잔하게 일겠지만 서해 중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강풍이 불겠습니다. 해상 활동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남 서해안에는 이슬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고온 현상은 다음 주 초반이 돼서야 누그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